동훈아! 어, 우리 경황이 없어가지고 얘기를 제대로 못했다, 그치? 아니, 근데 어떻게 이런 데서 다 만나? 진짜 반갑다. 우리 얘기 좀 할까, 지금? 어? 살려줘, 동훈아. 나 딱 한 번만 살려줘. 그땐 내가 실수했어. 어, 이해해달란 말은 아니야. 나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. 정말 잘못했어. 나 평생 속지 않은 마음으로 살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. 진짜야, 동훈아. 너도 알잖아. 나 세탁소집 딸인 거. 난 진짜 하기 싫었는데 아, 걔네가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어. 우린 그때 다 어렸잖아. 누구나 다 실수하면서 사는 거잖아. 어? 아! 와, 씨발. 야, 너 미쳤어? 나 스튜어디스야. 그래. 미안해. 내가 진짜 미안해. 내가 정말 죽을 죄를 졌어. 그러니까 딱 동훈아 한 번만, 어? 한 번만, 딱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? 제발 우리 시엄마한테만 얘기하지 말아줘. 제발 연락 끊어줘. 어? 딱 결혼까지만. 어? 아, 나 진짜 퇴직 신청도 이미 해놔가지고 나 이거 이 결혼 못하면 나 진짜 굶어 죽어, 동훈아. 아, 씨발. 아, 그래서 뭐? 뭐 어떻게 하라고, 뭐? 씨발년아! 이거 너였어, 이 미친년아? 아. 나 이제부터 죽을 때까지 네 편이야, 동훈아. 그래서 뭐부터 하면 되는데?